안녕하십니까, 어부박가입니다. 야, 비 많이 왔네요. 저기가 아이고, 지금 저거 뭐 하는 거냐면 저희 쪽에 물을 푸는 데가 있어. 구멍이 없어가지고 물을 퍼야 되는데 저 뒷다꼬리를 풀어야지 물을 퍼가지고 배를 갖다가 위에다 왔습니다. 저희들 일반 배들은 이렇게 위에 저기 물이 안 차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옛날에 있던 배들은 물이 찹니다. 그래서 물이 빠지는 구멍이 없어서 예. 자, 아이고 다리빨도 넘쳤구나. 보자. 비가 정말 많이 왔네요. 저것도 날리고 씨. 지금 뭐 저 위에 군남댐 쪽은 뭐 80톤 뺑이 안 내리는데 한탄강 댐이 220톤이 지금 내려오고 있대요. 제가 지난번에 여기 이게 물 푸는 배인데 비가 이만큼 온 거예요. 물이, 비가. 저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지금 땅바닥에다 올려놨던 배들이거든요, 저희가. 근데 여기 앞에까지 지금 물이 차 있습니다. 대박이다 이거. 100mm요? 예, 많이 왔어요. 이야, 이건 뭐 지금 저희들 뭐 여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바지선 <laughs> 바지선이 이 터로 올라오네. 이야, 진짜. 요것도 아마 안개 낀 영상에서 보셨을 텐데 저만큼 물이 올라간 거예요 지금. 지금 땅바닥보다 저 바지선이 위로 올라와 있잖아. 강을 한번 보자. 비가 어우, 이거 뭐야. 으야야야야. 임진강 대박이다. 씨, 또 젠장을. 야, 이거 그물들 살아있나 모르겠다 이거.
살아있을래나. 야, 이거 다 물 퍼야 되고. 저쪽에 모래톱이 없어졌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거야. 저기가 모래톱인데, 모래톱 위쪽으로 강이 엄청나게 넓어졌습니다. 아, 네, 진짜. 제가 배를 처음 여기 왔을 때는 5년 동안 가뭄이었어요, 파주가. 제가 조업 시작하고. 네. 아이고, 어떤 분이 도대체 이게 배를 또 어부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첫날부터 이게 지금 비부터 오네, 이거 지금. 아하, 참 대박이다 오늘. 에휴, 어쨌든. 아유, 여기가 1m도 안 되네. 참. 이게, 아, 가을로 가네. 이게 오늘도 비가 잡혀 있고 내일도 비가 잡혀 있는데 상황은 좀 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지금 배를 못 타요. 아, 예, 바지선은 그냥 끌고 간다. 얹혔어, 얹혔어. 야, 대박이다. 에, 밀린다. 밀려, 밀려. 안 돼, 저거. 에휴. 어쨌든 아직 절벽까지는 뭐 많이들 남았는데 그 위에까지는. 근데 어쨌든 배터의 반은 물에 잠겨 있습니다. 예. 바람에 날려서 구명조끼들은 날라다니고 이 아저씨들은 이야, 참 환장하겠네 정말. 저거는 침수 위기입니다. 물을 퍼야 돼요. 근데 말장어도 나 저긴 배에 있는데. 아, 환장하겠다 정말. 야, 넌 뭐냐? 오, 갈매기이시군요.